예, 제가 지난 운영이 어, 어, 산불 화재가 발생한 시점에 어, 마지막까지 어, 국가안보실장한테 질의를 하다가 어, 우리 저 많은 문자폭탄 비난도 받았습니다. 사실 뭐 저도 어, 자, 자유한국당의 재대책위원장으로서 산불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어, 그 부분에서 그 우리 나경원 대표님께서 많이 이제 말씀을 하셨지만 어, 그 당시 상황이 정확히 어, 우리 정부 당국자들에게서 우리에게 전달이 됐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당시 분명히 우리가 어, 밥을 먹기 전에 어, 우리가 다 한번 끝내놓고 어, 원턴을 그 질의를 끝내놓고 식사하는 게 어떻겠냐 분명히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쪽에서 어, 식사를 한 다음에 하자 이렇게 해서 시간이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바로 질의가 들어갔는데 어, 결과적으로 산불이 상당히 악화되는 상황이었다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어찌됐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 시간을 초과하면서 질의를 했습니다. 어, 정의용 그 우리 국가안보실장에게 우리 안보 문제 또 외교 문제에 대해서 심각성을 좀 제기하고 싶었습니다. 이미 보도에서도 나오고 있지만 지금 우리 안보 상황 지금 심각합니다. 어, 북한은 잠수함을 해외에 수출할 정도로 정말 우수, 우수한 성능 더 다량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 해도, 어, 한강 하구의 해도를 공동 어, 제작을 해서 북한에 넘겨주지 않았습니까? 자, 이거는 우리에게 국민들이 어떤 의구심을 주겠습니까? 이뿐입니까? 요새 국내 하국상 지금 심각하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비상대기 근무를 시킨 것을 어, 마치 군인들의 시간복지를 뺏는 것처럼 해서 어, 징계 회부하는 등 이 군기문란 현상이 심각합니다. 이거 국민들 안보 불안 느끼는 분들 여간 맞는 게 아닙니다. 거기다가 뭐 또 특별보도 나오지만 근무 조작, 음주 운전, 총기 분실, 뭐 그다음에 최전방에 이렇게 지피 시설이 서로 이렇게 불균형이 심해서 제대로 된 현장 감시가 안 된답니다. 지금 북한 태도가 어떻습니까? 당초에 비해서 평화 모드에서 지금 갑자기 지금 자력갱생에 치면서 강한 목소리가 나오지 않습니까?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우리 대북관계, 군사대비 태세, 국민들은 평화를 추구하되 군은 군 업무에 충실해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군기가 심각해지는 위기가 오고 여러 가지 지금 우리 군, 우리 대북 경계 이런 태세에 상당한 구멍이 뚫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정의용 우리 국가안보실장에게 심각하게 따지고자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따졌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 삼 박 사 일간 어, 여야 의원이 같이 남북 경협특위차 북한 접경지역 러시아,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어, 훈춘, 선양 삼 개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가보니까 썰렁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경제인들도 만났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대북, 어, 경제 제재로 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또 알고 보니까 중국의 우리 한국에 대한 태도, 또 북한에 대한 태도, 우리가 보는 시각하고 많이 다릅니다. 아직도, 어, 북한, 중국의 사드 제재가 지속되고 있다는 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강경화 외교부 장관 일 년에 어처구니 없는 외교 실수가 참사가 이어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이면에 정말 우리가 심각한 외교 구멍, 제대로 상황 파악 안 되는 게 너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국가안보실장에 따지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결국 다 못 따졌다는 거 아직도 아쉽습니다. 다음에 한번 더 따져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